거위가 또 나를 이렇게 또 반기고 있습니다. 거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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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겨울에 강화의 풍경입니다. 아, 조용. 한겨울에 강화, 한겨울에 강화의 풍경입니다. 조용히 해! 저기, 도진이가 있는데 이 개를 왜 데려왔다고? 응?
저거 개가 오래돼가지고 이제 저거 십 년 넘었잖아.
어. 도진이가 몇 살인데? 어휴, 십 년 넘었어. 아직 저, 이제 반 살았구먼. 어?
사람으로 말하면 내 나이요.
아, 그래, 그래요.
개가 이거 주인은 주인이 정해지잖아.
응.
그럼 눈을 안 마주치고 봐봐. 그럼 나 쳐다보잖아.
어.
요건 주인이 안 정해진 거야. 근데 자꾸 딴 데 쳐다보고 눈 안 마주치잖아.
응.
이러면서 주인이 정해진 거예요. 이거 아직.
눈 마주치면 당신, 당신 주인이야?
그래, 마, 나도 그 얘기 들었어. 나도 그 얘기 들었어.
근데 아직 주인이 정해지지 않은 거야.
아직도 정해지지 않았다고?
아, 이거 지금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으니까. 두 달, 어, 두 달 넘어가면은
아, 이게 두, 이게 두 달 된 거야?
응.
어.
대개 주인 정해지거든.
어.
근데 아직 주인이 안 정해진 거예요. 이건 내가 이제 주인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주치면 쳐다보잖아, 똑같이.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건 아직 주인이 안 정해진 거예요.
진포라는 뜻이 뭐야, 그러면?
진, 통진, 어, 김포, 포자, 어,
어, 통진, 통진의 진짜, 김포, 포자. 그래서 진포.
진포.
그래서 얘 이름이 진포야.
포진을 포진이라고 하려니까 당신 세상 포진 생각이 나는 거야. <laughs> 내가 진포라고 뒤집어 버렸어.
아, 진포로.
아. 그래서 얘 이름이 진포야?
어, 진포요.
언제 진 거야?
두 시간 전에.
아, 그러면 못 알아듣겠구먼. 그런데 이게 진돗개 같지는 않은디?
아, 진돗개 좋은 거요.
어?
아, 저, 진돗개 아니야.
아니, 발이 이만하잖아. 발이 지금 곰발바닥만 하잖아.
어? 어. 그, 아이, 어, 뭐 어떤 강아지든지 정주면 다 좋은 강아지가 돼요.
무지하게 커, 이거, 이제 이거. 그래, 그래. 당신도 한번 만져봐봐. 눈을 마주쳐봐봐, 이렇게.
그럼 다시 봐.
눈을.
마주치나 안 마주치나.
자, 마주, 마주치, 아니, 마주치, 아니야, 마주치는 거예요.
야, 안, 안 맞춰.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응.
두 시간 잡고 있으면 네가 주인 되는 거예요.
두 시간 갖고 있으라고? 진포야, 진포야,
두 시간 들고 있어.
두 시간 그러고 있어.
진포, 진포, 진포. 야, 이 새끼야. 진포야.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자, 해봐.
진포야, 진포야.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아이고, 진포야. 또,
어, 왔어, 연예인 왔어?
오, 어우, 얘야말로 나를 잘 마신다. 어?
어, 밥은 먹었어?
얘야말로 잘 마시잖아. 음.
어, 잘 맞춘다, 잘 맞춘다. 잘 맞춘다. 아, 역시 내가 개를, 개를 키우는 사람은 개가 알아.
음. 얘는 벌써 얘, 얘한테 완전 꼬랑지 내리네.
일부러 군기 잡더라고 지금. 오늘 왔으니까
벌써 저, 이, 으렁거리는 거 봐.
어, 야, 약간 으르렁거려, 으르렁거리는데.
일부러 군기 잡는 거예요 지금.
약간 으르렁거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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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나 똑같아.
어,
어.
지금 텃세 부리는 거요.
어.
어.
근데 처음에 같이 이렇게 풀어놨을 때는 어, 싸우지 않았어?
아, 지금 싸우긴 게임이 되나.
얘 언제 왔어요, 얘?
지금 좀 아까 두 시간, 당신나보다 두 시간 전에 왔어.
위험할 것 같아.
나 올 때 데리고 온 거야.
근데 지금 저 색깔이 왜 저래?
저번 동생 공장에서, <laughs> 동생 공장에서 기름바닥에서 둥글어가지고 기름강아지 된 거예요.
왜? 어? 어. 아, 좀, 어, 녹색이라서 좀 특이한 강아지가 아니라,
녹색이, 녹색이 돼버렸네.
아, 무슨 바닥에 코팅된 데서 둥글어서 며칠 동안 그렇게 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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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쉽게 얘기하면 좀 더러운 강아지네, 지금은, 현재.
금방 깨끗해져.
아, 금방 깨다 그냥 목욕, 목욕 좀 시켜!
사람들, 사람도 염색을 해, 이 사람아.
목욕 좀 시켜!
사람도. 요새 애들 못 봐. 진짜 머리에 노란 걸 들고 다니고.
얘 파란 물 들였네, 얘는.
어.
아니, 녹색 물이라 또 괜찮네.
개기지 못하지, 얘가.
어, 아우, 그럼 못 깨기지.
지금 꼬리를 살살살 흔들면서, 어, 잠깐만, 잠깐만. 약간 으렁거렸어.
어.
그지? 군기 잡는 거야, 어? 자, 새로운 식구가, 네, 강화, 강화에 등장을 했습니다. 네, 새로운 식구가, 네, 진포, 진포, 진포. 어, 포상대진이라고 짓기 싫어서 진포라고 <laughs> 졌다고 합니다.
대상포진. 한군 대상포진 걸려.
아, 포상대진이 된다.
대상포진.
어쨌거나, 네, 성의껏 이름을 안 붙인 것 같은데. 너 대상포진 있었어?
아니, 작년에, 작년에 <clears throat> 고생했지.
고생, 고생했어? 지나갔어?
응, 지나갔어.
근데 명석한 강아지 같지는 않다.
안아. 명석한 거 하긴 아니야, 너. 내가 볼 때는.
명석한 것 같지는 않다.
안아.
어? 자, 도진이가 군기 잡는 모습입니다. 도진이가 군기 잡는 모습이에요. 혹시 도진이가 물을까 해서, 네, 춘태가 묶어놨습니다만, 네.
뭐야.
대상포진이라고 불러, 그냥.
진포야.
야, 그냥 대상포진이라 그래. 진포 좀 외우기도 힘들어. 대상포진은 우리가 금방 알잖여.
연개소문이요?
어?
연개소문이요?
하긴 개 이름은 두 글자로 짓는 게 제일 좋대. 두 글자로. 근데 진포가 생각이 잘 안 나니까 그냥 대상포진.
야, 포진이야. 어제 말 포진.
<laughs> 너 숨어 있는 거야? 어이.
대상포진 숨어 있는 거요? 응? 군기 잡혔어? 어? 도진아, 도진아, 새로운 저기 저 친구니까 잘 봐줘. 도진아 잘 봐줘. 새로운 친구니까.
찾아봐.
어, 야, 그, 어, 인상 딱 쓰잖아. 인상 딱 쓰는데. 어휴, 어휴, 깜짝이야. 어휴, 깜짝이야. 어, 깜짝 놀랐구만, 내가. 오늘 갓 들어온 놈이 말이야. 하룻강아지 말이야. 도진이 무서운 줄 모르고, 어? 하룻강아지 도진이 무서운 줄 모르고 너 뭐 드는 거냐, 임마. 어? 그, 그렇게 이뻐하고 그러면 도진이 질투한다.
어, 하더라고.
어, 질투한다고. 너 거기서 숨은 거야? 어? 아이, 진포. 거기 숨은 거요? 어? 숨은 거요? 떨면서. 너 잘해라, 너. 어? 일단 순종의 의미를, 순종의 의사를 많이 좀 표시하도록 해. 어? 어이, 대상포진. 일단, 줘봐, 줘봐, 줘봐. 너 지금 그럴 단계가 아니야, 이 사람아. 너 지금, 지금 서열이 중요해, 서열이. 너, 잘해. 도진아, 친하게 잘 지내? 아이고, 어떡하니. 아이고. 아이, 대상포진. 잘혀.
사랑이 좋으냐 친구가 좋으냐 막걸리가 좋으냐 색시가 좋으냐.